네, 안녕하세요. 어, 비투비의 멤버이자 이번에 솔로로서 데뷔를 하게 된 어, 허타 이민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Welcome to Hota. 이런 느낌은 처음인데 못 믿겠지. 그럴만한 나 같아도 못 믿겠지. 믿거나 말거나 그 선택은 자유지만 서둘러 이 밤은 길지 않으니까 Let's get it started. Can you feel it? Let's get it started. You ready, feel, feel it, yes I'm ready. 아, 첫눈에 반한다는 말 그게 실화였다니 참 이 얼마나 신기한 일이 아니겠니 baby.
아, 하필이면 또 이 기 리더가 됐는데 제가 가버리는 바람에 이제 동생들만 남겨지게 돼서 좀 약간 걱-, 어, 미안한 마음이 앞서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이제 나라에서 국가 의무를 다 해야 하니까 어, 당연히 가야 되는 부분이고, 어, 이제 가기 전까지 이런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감사하고, 어, 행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어진 시간 마지막까지, 어, 즐기다 가고 싶고요. 팬분들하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싶습니다. 삼 기 리더가, 어, 나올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 그냥 저희끼리도 하는 얘기였지만 삼 기 리더가 나온다면, 혹시나 나온다면 그 또한 공평하게 복불복으로 진행하지 않을까. 저도 복불복을 통해서, 룰렛을 통해서 <laughs> 이 기 리더가 됐거든요. 굉장히 공평하게.
네.
그래서 동생들도 삼 기 리더를 뽑는다면 네, 네, 공평한 네, 방법으로 하지 않을까 싶고요.
<laughs> 룰렛을 돌리지 않을까.
말해줘 나 지금 위험하니 이건 마치 블랙홀 같이 빨려든 것 같아. 오늘 끝을 보러 같이 널 원해. 너도 막 그래. 정말 오늘 같은 일이 처음이고 그래. 그럼 시간 없으니까 바라만 보지 말고 안아줘. 나는 멍청이.
알죠 그 눈빛을 보면 yeah. 알죠 그런 느낌이 오죠. 말하지 않아도 아니까 너도 나도 미친 듯이
비투비에서의 래퍼로서만 이제 모습을 보여드리다가 솔로 앨범을 발표하니만큼 랩뿐만 아니고 이번에 보여드렸던 타이틀곡 야에서처럼 어, 보컬적인 부분이 솔로 앨범에 많이 담겨 있고요. 온전히 어, 보컬로만 채워진 노래도 있고요. 네, 어, 비투비가 이제 사실은 춤을 많이 자주 추지 않는 그룹이다 보니까 <laughs> 솔로에서는 또 춤도 많이 춰보고 싶다라는 뭐 그런 의지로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미친 듯이 let's sing it. 미친 듯이 let's sing it.